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저희가 틱톡 젤리를 먹어볼 거예요.
오늘 저희가 먹어볼 거예요.
먼저 아이린 얼굴 보고 할 거예요.
왜 저희?
안으로 올지 밖으로 갈지 모르는 거예요. 제가 해야지.
네, 저도 그걸 해요?
아니요, 저부터 할게요.
네.
아이린부터 하세요.
아, 이거 아파요.
네, 저 여기 이빨 흔들려가지고 아파요, 너무.
저도요.
빨리 하세요. 빨리 하세요.
오. 오, 이발 빨리 것 같아요. 저 안 할래요.
저 이쪽으로 할래요. 아까도 이쪽으로 했었어요. 우와!
여러분, 전
어디로 터졌나요?
밑으로 터지는 사람은 처음 봤어요, 저.
아닌데요?
전 안 할래요.
해야죠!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왜요?
저도 이빨 아픈데 했잖아요. 딴 쪽으로 하면 되죠.
그럼 안 돼요.
제가 해줘요?
네.
잠깐만.
얼굴에 튀일까요? <laughs> 짜지 마세요! 짜지 마세요!
그럼 안녕.
안녕.